LoRa는 장거리에서 정보를 주고받을 때 사용되는 통신 방식입니다. 이 시스템은 적은 전력으로도 통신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 저전력 장비를 이용하는 아이오티에서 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LoRa는 정보를 전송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전송 과정에서 정보가 충돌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많은 정보를 전송하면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거나 배터리를 빨리 소모하기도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LoRa의 전송 속도를 상황에 맞춰 조절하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술은 전송 속도를 과도하게 높이려는 경향 때문에 데이터의 안정적인 전송이 어렵게 되며 재전송으로 인한 배터리 소모도 증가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조선대학교 변재영 교수 연구팀은 LoRa 네트워크의 데이터 전송 안정성과 단말의 배터리 수명을 위해 정규분포 특성을 활용한 새로운 데이터율 조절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이 방법은 기존 방법과 달리 정규분포 필터로 이상치를 제거하여 보다 적절한 데이터율을 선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기존의 방법보다 데이터를 더 효과적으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데이터 전송의 성공률이 높아지고 네트워크가 더 빨리 안정됩니다. 연구팀은 실험을 통해 기존의 방법과 개발된 방법의 성능 차이를 비교하였습니다. 칠십여 시간 동안의 실험 결과 새롭게 개발된 방법은 데이터 전송 성공률을 약 이십 퍼센트 개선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원래 이십 시간 이상 걸렸던 안정화 과정을 더 빠르게 완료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본 방법은 LoRa의 통신 속도를 최적화된 속도로 조절하여 안정적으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데이터 전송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어 정보를 재전송하는 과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 불필요하게 전력이 낭비되는 것을 막아 배터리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본 발명을 통해 데이터 전송의 효율성과 안정성을 향상할 수 있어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이오티와 같은 저전력 기기를 사용하는 다양한 산업의 생산성을 향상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